1189 누누기도회 777번째 예레미야 32장 성경을 읽겠습니다.
유다의
시드기야 왕 열째 해 곧 느부갓네살 18째 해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그때 바벨론 군대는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선지자 예레미야는 유다의 왕의 궁중에 있는 시위대 뜰에 갇혔으니 이는 그가 예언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겨주리니 그가 차지할 것이며 유다 왕 시드기야는 갈대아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겨진 바 되리니 입이 입을 대하여 말하고 눈이 서로 볼 것이며 그가 시드기야를 바벨론으로 끌어가리니 시드기야는 내가 돌볼 때까지 거기에 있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갈대아인과 싸울지라도 승리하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더니 유다왕 시드기야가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이같이 예언하였느냐 하고 그를 가두었음이었더라. 예레미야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느니라. 이르시기를 보라, 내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이 내게 와서 말하기를 너는 아나돗에 있는 내 밭을 사라. 이 기업을 물을 권리가 내게 있느니라 하리라 하시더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이 시위대 뜰 안에 와서 이르되 청하노니 너는 베냐민 땅 아나돗에 있는 나의 밭을 사라. 기업의 상속권이 내게 있고 물을 권리가 내게 있으니 너를 위하여 사라 하는지라. 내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인 줄 알았으므로 내 숙부의 아들 하나멜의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는데 은 17세겔을 달아주되 증서를 써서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고 은을 저울에 달아주고 법과 규례대로 봉인하고 봉인하지 아니한 매매 증서 내가 가지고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과 매매 증서에 인친 증인 앞에 시위대 뜰에 앉아있는 유다 모든 사람 앞에서 그 매매 증서를 마세야의 손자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붙이며 그들의 앞에서 바룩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 증서 곧 봉인하고 봉인하지 않는 매매 증서를 가지고 토기에 담아 오랫동안 보존하게 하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하셨다 하니라.
내가 매매 증서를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넘겨준 뒤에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천지를 지으셨사오니 주께서는 할 수 없는 일이 없으시니이다. 주는 은혜를 많은 이에게 베푸시며 아버지의 죄악을 그 후손의 품에 갚으시오니 크고 능력 있으신 하나님이시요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니이다. 주는 책략에 크시며 하시는 일에 능하시며 인류의 모든 길을 주목하시며 그의 길과 그의 행위의 열매대로 보응하시나이다. 주께서 애굽 땅에서 표적과 기사를 행하셨고 오늘까지도 이스라엘과 인류 가운데 그와 같이 행하사 주의 이름을 오늘과 같이 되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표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펴신 팔과 큰 두려움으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에게 주시기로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에게 주셨으므로 그들이 들어가서 이를 차지하였거늘 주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주의 율법에서 행하지 아니하며 무릇 주께서 행하라 명령하신 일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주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나이다. 보옵소서. 이 성을 빼앗으려고 만든 참호가 이 성에 이르렀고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이 성이 이를 치는 갈대아인의 손에 넘긴 바 되었으니 주의 말씀대로 되었음을 주께서 보시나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내게 은으로 밭을 사며 증인을 세우라 하셨으나 이 성은 갈대아인의 손에 넘기신 바 되었나이다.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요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이 성을 갈대아인의 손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에 넘길 것인즉 그가 차지할 것이라. 이 성을 치는 갈대아인이 와서 이 성읍에 불을 놓아 성과 집 곧 그 지붕에서 바알에게 분향하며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드려 나를 경노하게 한 집들을 사르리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예로부터 내 눈앞에 악을 행하였을 뿐이라. 이스라엘 자손은 그의 손으로 만든 것을 가지고 나를 경노하게 할 뿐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성이 건설된 날부터 오늘까지 나의 노여움과 분을 일으킴으로 내가 네 앞에서 그것을 옮기려 하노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모든 악을 행하여 내 노여움을 일으켰음이라.
그들과 그들의 왕들과 그의 고관들과 그의 제사장들과 그의 선지자들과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이 다 그러하였으니라. 그들이 등을 내게로 돌리고 얼굴을 내게로 향하지 아니하며 내가 그들을 가르치되 끊임없이 가르쳤는데도 그들이 교훈을 듣지 아니하며 받지 아니하고 내 이름으로 일컫는 집에 들어 자기가 가증한 물건들을 세워서 그 집을 더럽게 하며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에 바알의 산당을 건축하였으며 자기들의 아들들과 딸들을 몰렉 앞으로 지나가게 하였느니라. 그들이 이런 가증한 일을 행하여 유다로 범죄했고 내가 명령한 것도 아니요 내 마음에 둔 것도 아니니라. 그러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말하는 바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김 바 되었다 하는 이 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노여움과 분함과 큰 분노로 그들을 쫓아보내었던 모든 지방에서 그들을 모아들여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여 안전하게 살 것이라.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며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귀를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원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 백성에게 이 큰 재앙을 내리는 것이라. 허락한 모든 복을 그들에게 내리리라. 너희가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이나 짐승이 없으며 갈대아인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땅에서 사람들이 밭을 사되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 사방과 유다 성읍들과 산지의 성읍들과 저지대의 성읍들과 네겝의 성읍들에 있는 밭을 은으로 사고 증서를 기록하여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리니 이는 내가 그들의 포로를 돌아오게 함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예레미야 32장 시 고향 아나돗의 밭 함께 읽겠습니다. 유다왕 시드기야 10년 예루살렘이 포위되었을 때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던 예레미야가 옥에 갇히네. 그때 주의 말씀이 임하네 예레미야는 친척에게서 고향 아나돗의 밭을 사라. 장차 그 일이 징표가 되리라. 보라, 내 백성이 나를 떠나 이방의 가증한 우상을 섬기며 온갖 죄악을 저지르다니 내가 유다 땅을 황폐하게 하리라.
구원과 회복의 날이 오리라. 내 백성은 본토로 돌아와 예레미야가 고향 밭을 사듯 전국에서 활발하게 밭을 사고 팔리라. 예레미야 32장의 말씀은 예루살렘의 재건에 관한 예언입니다. 1절부터 15절까지 예레미야는 투옥과 밭을 매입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예레미야는 바벨론의 공격으로 시드기야 왕이 위기에 처했을 때 예루살렘이 파괴되고 시드기야 왕은 포로로 잡혀가게 된다라는 예언을 합니다. 그러므로 결국 반역죄로 체포되어 감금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고통 속에서도 예레미야를 보호하시고 의와 평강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복을 누리게 하십니다. 6절부터 15절까지 예레미야는 아나돗의 밭을 구입하게 됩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죠. 아나돗에 있는 사촌 하나멜의 땅을 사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기꺼이 순종하는 예레미야입니다. 바룩에게 그 토지 문서를 넘기면서 토기 속에 그 땅 문서를 보관하도록 요청합니다. 이와 같은 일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대로 70년이 되면 다시 돌아오게 되고 그때에 사두었던 땅은 너무너무 요긴하게 필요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비정상적인 그 행동을 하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고 그 일에 순종을 합니다. 이처럼 우리 성도들은 이성적인 판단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신뢰하고 순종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16절부터 44절까지 보면 예레미야가 갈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거기에 대한 응답을 하시죠. 16절부터 25절까지 보면 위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이 하나님의 속성에 초점을 맞춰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은 택한 백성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는 분이시죠. 반면에 하나님께 죄를 지으면 철저하게 하나님은 보응하시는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는 것을 이제 예레미야 선지자는 말씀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루살렘은 재앙을 받아 파멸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 언약 백성들이 이렇게 완전히 망한 것 같지만 그렇지 않더라는 거죠. 바벨론으로부터 이스라엘 땅으로 되돌아오게 되어 안전하게 하나님의 지켜주시는 그 복을 받게 된다는 것이죠. 이 약속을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더 믿고 신뢰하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복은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 언약의 약속을 믿을 때 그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믿고 하나님과 늘 동행하면서 우리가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생겨도 그 가운데 분명히 하나님이 행하실 일이 있음을 믿고 순종한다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복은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살아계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증거하게 하시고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으로 인하여 이 땅에서뿐만이 아니라 영원한 삶을 살아갑니다. 오늘도 이 복을 누리시면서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능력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예레미야 32장 함께 부릅니다. 바벨론이 예루살렘 포위하고 있을 때 예레미야 왕궁 안에 갇혀 고생하였다. 너의 사촌 하나멜이 아나돗 땅 사달라. 조르거든 그 땅 사서 문서 보관하여라. 바벨론군 예루살렘 모두 불태우리라. 주님 떠난 죄 때문에 주님 벌하시리라. 주의 진노 불과 같아 모두 모두 태우리. 예루살렘 적의 손에 모두 파괴되리라. 주님께서 이 민족과 언약 다시 세우네. 재앙으로 유다 민족 처벌하신 여호와, 회개하면 너희들을 번성하리라.
하리라. 나만 믿고 의지하면 너희 용서하리라. 예루살렘 적의 손에 완전 파괴되어서 사람들도 짐승들도 살 수 없게 됐지만 부동산이 거래되고 사람 다시 모여와 유다 백성 모든 재산 다시 찾게 되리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이성과 경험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도무지 상황과 맞지 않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 수 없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믿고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받게 됩니다. 오늘의 말씀과 같이 예레미야가 아나돗의 밭을 사고 다시 회복될 것을 기대하고 믿은 것과 같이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을 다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믿음으로 살기로 다짐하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고 그래서 범죄하고 불신앙의 인생 하나님 나라는 노예를 바라보는 자들을 이끌어가십니다.
아버지, 아버지 우리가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또 우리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듣기를 원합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반역죄로 체포되어 감금된 예레미야에게 그는 하나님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라고 말씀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은 이성적인 판단보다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믿어야 됨을 오늘 말씀에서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하고 또 우리의 말씀을 하나님 성경을 귀한 온전한 말씀으로 아버지 그대로 말씀을 아버지 통하여서 아버지 자들에게 하나님 기도하는 자들에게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믿는 자들에게 따르는 위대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우리가 범죄하고 타락하면 하나님이 철저하게 그 죄를 묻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생각에 저희들에게 말씀을 그 말씀 속에서 우리들이 의지하고 자들에게 기도하기를 원하고 또 아버지 하나님 통하여서 우리가 가운데 해주시는 귀한 아버지 살게 되도록 이끌어 주시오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하심은 하나님 주시는 그 복을 받아 누리게 하시고 그 말씀 따라 하나님 복을 주시게 하여 떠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되심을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